어린아이가 남아가 있고 여아가 있습니다. 이렇게 남아가 있고 여아가 있고. 그러면 이거 음양으로 한번 나눠 보십시오. 남자는
남자는
양이, 남아는 양이고 여아는 음이다.
음,
하지만은 어렸을 때는 아닙니다. 어렸을 때는 음양이 똑같습니다.
같다. 음,
음양이 똑같다. 이거는 육체적인 것보다는 이 감정의 음양에 이제 들어가는, 육체도 약간 거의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생물학적으로는 이제 좀 틀리다 하는데, 왜 그러냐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그 초등학교 때나 이럴 때 여자애하고 만났을 때 어떻게 감정의 변화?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순수한 그거지 않습니까? 순수하게 그냥 친구로서 아무 불편함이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변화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변화가 된다? 남자애가 수염이 나고 여자애가 가슴이 나오고 이렇게 가면 갈수록 남자는 양으로 가득 차고,
음, 음.
네, 내가 좀 양하나. 그러니까
그림이
남자는 양으로, 여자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네?
<laughs> 상상을 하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 남자를 예를 들어서 남자가 여자 앞에 가면 20살 막 이렇게 돼가지고 고등학교 넘어 자기가 양이 가득한 거예요. 그럼 양은 아까 내가 뭐라고 했어요? 서로 소장하면서 서로 의존한다 했지 않습니까? 내가 남편 싫어. 아, 저 싫어. 하지만 우리는 기대고 있는 현실을 봐야 됩니다. 없으면 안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게 이제 심할 때 이제 남자 나이로 혈기가 굉장히 왕성했을 때, 여자로서는 굉장히 아름다운 용기가 가득했을 때 어떻습니까? 남자가 이 앞에 가면 부끄러운 거예요. 고개를 숙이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원래 자기의 모습보다는 틀려진 모습, 자기의 모습이 안 보입니다. 그건 왜 그렇습니까? 내가 양이 너무 가득하고 음이 모자라기 때문에 그걸 뺏어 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야, 나 널 그거 갖고 싶, 그런 감정이 크면 클수록 이제 그거 하는 겁니다. 이게 막, 아, 이게 이거 뭐 설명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아까 제가 그거 성경 구절 한 게 그 고린도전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라고, 그 당시에는 굉장히 엘리트였어요. 집안도 굉장히 대단했고, 그러니까 요즘 시대로 하면 훈남, 굉장히 머리가 좋아. 그 사도 바울 고린도전서 아까 제가 한번 주실래요? 찾아가지고 이거 그 설명하기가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아까 그거 이게 내가 얘를 갖고 싶은 마음이 욕구가 가득하면 가득할수록 어떻다? 이게 말을 제대로 못한 겁니다. 우리 어렸을 때는 음과 양이 똑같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 잡아먹고 싶은 마음이 없기 때문에, 용어가 좀 그런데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앞에 솔직하지 못하다 이렇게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이걸 철학적으로 이제 풀었을 때 내가 이게 강하구나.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는 동적이라서 대시가 강하게 가지만 여자는 음적이라서 어떻게 일단 앉아서 기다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액션을 취하지 않는다 해서 그런 마음 없는 거 아닙니다. 굉장히 이쁘면 이쁠수록 안 해. 자,
10절, 11절.
네. 고린도전서에 보면, 말하는 것이 어린, 그러니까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도다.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야 어린 아이의 일을 버렸나니. 이게 어렸을 때는 음양이 똑같기 때문에 굉장히 음양화평지인이라고 해서 신에 가까운 겁니다. 그런데 장성한 후에 이렇게 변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며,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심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이 말은 그 당시에는 거울이 청동 거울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거울처럼 안 돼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볼지를 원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말은 뭐냐면 그때는 이런 사람들의 진리, 이 깨달음에 그게 별로 안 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하지만은 지금 시대에서는 이제는 전쟁 같은 거는 해봤자 백해무익이라는 걸 세상 사람들이 우리 지구 전체가 알기 때문에 전쟁은 앞으로도 없을 거고, 그 안 하는 우리 인식 세계가 틀려졌다는 겁니다. 예, 그때가 되면 알게 될 것이다. 그 밑에 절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쓰죠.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라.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어렸을 때는 그거 필요 없는데, 응? 그 사랑. 왜? 어렸을 때는 믿음, 소망, 사랑이 같은데 우리가 이제 음양이 이렇게 뒤집어지, 이렇게 바뀌면서 아, 요쪽은 요걸 갖다 추구하고 요쪽은 요걸 갖다 추구하는데 대놓고 말하지를 못하니까 편지를 쓰는 거예요. 감성적으로 나는 그 시구절 고등학교 때 많이 쓰지 않습니까? 연애 편지에다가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순백하게 얼마나 깨끗하게 얼마나 아름다운 시를 씁니까? 하지만 그 시에, 그 편지에 그 맨 뒷장을 안 적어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널 잡아먹고 싶다. 그 편지의 것은 나 갖고 싶은 거예요. 내 욕망이 생기기 때문에 그 앞에 떳떳하지 못하는 겁니다. 돈에 구애가 없는 사람은 어떤 부자 앞에서도 당당하고 아무 감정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돈에 굉장히 욕구가 강한 사람은 이제 부자 앞에서 틀리게 행동을 하죠. 그런 이치로 음양이 틀려진다. 근데 항상 이렇게만 갈 것인가? 아닙니다. 여기 전화한다 이렇게 적혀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가득했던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이나 여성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가득했던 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바뀌는 겁니다. 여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미의 극치를 달렸다가 조금 조금씩 이제 다시 일로 가는 겁니다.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나이가 지극히 많은 분들은 다 그렇지는 않지만 대부분 이게 굉장히 오래 살면 100세 이렇게 살면 이게 제자리로 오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만나보면 거의 득도한 수준입니다. 세상 득도를 갖다가 몸으로도 그런 걸 됐다. 그럼 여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뀌면서 우리 부인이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옛날에는 정말 뭐 쥐새끼 한 마리 지나가도 감을 바퀴벌레 한 마리 지나가도 놀래가지고 그렇게 나한테 잡아달라 했는데 지금은 식탁에 탁 잡아봐. 자기가 좀 달라졌어. 남성의 기운이 다시 돌아온. 남성 같은 경우는 어때요? 남성은 우리 아버지의 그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저 무거운 어깨가 아련하게 이렇게 느껴지고 남자로서 가장으로서 그게 느껴지는데 한날부터 점점 점점 아버지 뒷모습에서 아줌마 느낌이 나기 시작합니다.
음,
여성화 되는 거예요. 또 남성 기운이 작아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음,
우리는 이 과정을 살면서 겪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느냐 이런 것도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음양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거 제가 여담으로 그거 아까 성경에 대해서 이거 좀 보다가 그거 그런 게 있습니다.
얘기할게. 자, 이걸 일단 봤을 때 내가 지금 놓친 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냥 또 말 안 하고. 자, 이렇게 이게 음이고 이게 양이다 이렇게 했을 때 이게 하나의 둘이 만나면 이거는 태극이 됩니다. 이게 그 뭐죠? 태극기.
음,
음과 양이 이렇게 80. 음과 양이 이제 합해진다. 사랑에 성공을 했다.
음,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여자, 이게 남자.
음,
음과 양이 이렇게 만났습니다. 이게 만난 거예요. 조화롭게. 그러면 이제 요걸 갖다 우리가 태극이라고 합니다. 남자 여자가 정말 사랑을 해서 50대 50으로 첫날 밤에 사랑을 했어. 그러면 여기서 툭 튀어나옵니다. 뭐가 튀어나오나요? 하나의 더 고상한 말로 생물학적으로는 아기가 태어납니다. 하나의 우주가 탄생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기발한, 굉장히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남녀가 만나서. 그렇기 때문에 큰 진리를 구하지 않고 그렇게 착하게 살지 않더라도 그냥 평범하게 애 낳고 살아도 이 행위는 자연의 행위하고 똑같기 때문에 신이 자연이라면 신의 행위를 우리가 한 거이기 때문에 웬만해서 자식을 키우고 장성시키면 큰 화가 안 와요. 복을 많이 짓는 거다. 내가 꼭 뭘 믿어가지고 뭐 교회에 헌금을 한다, 절에 가서 보시를 한다, 남을 위해서 헌신한다, 꼭 그래야지만 천국에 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냥 자연의 행위, 내가 자식을 낳아가지고 길렀구나, 이거는 자연의 행위를 우리가 따라한 거기 때문에 큰 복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행위를 하지 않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 스님, 뭐 성인, 뭐 이렇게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한다?
음,
그런 분들은 뭐 우리가 그런 행위를 하지 않으면 뭐 병에 걸린다든지 화를 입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분들은 안 걸려요. 왜 그러냐면 이 신의 행위를 하는 건데, 이렇게 만약에 불교적으로 설명해서 이 보리수 나무 앞에 앉아가지고 자기 스스로 앞전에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했죠. 이렇게 임맥과 독맥이 흐르는데 임맥과 독맥은 태극을 만드는 겁니다. 음양이. 임맥은 음이고 독맥은 양이다 이렇게. 그리고 요 가운데 중맥으로 어떻게 스스로 음과 양을 갖다가 이런 분들은 스스로 만들어서 입으로 진리가 나옵니다.
음,
자연의 법칙을 그대로 합니다. 후손을 위한 진리, 다음 사람이 잘 되기 위한 길, 이런 게 도가 입에서 이쪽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자연의 행위이기 때문에 큰 그게 없습니다.
그런데 여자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 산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혼자 산다. 그러면 이 공부가 좀 필요하고, 아니면 남을 갖다가 헌신하고 봉사하고 이렇게 그런 걸 좀 하시면 굉장히 나중에 그냥 사는 것보단 굉장히 좋다. 그래서 이렇게 고린도 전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결혼, 여기도 결혼을 별로 안 하는 게, 만약에 내가 이런 도를 넘어서 이 도로 간다면 결혼 안 하는 걸 권하는데, 제가 그냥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결혼하지 않는 사람들과 가부들에게 말합니다. 나처럼 그대도 그대로 지내는 것이 자신들에게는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제할 수 없다면 결혼하도록 하십시오. 왜냐하면 정욕으로 불타는 것보다는 결혼하는 것이 낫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여자인데 결혼을 안 하고 그냥 살 거야. 근데 우리는 이 육체를 버릴 수가 없잖아요. 육체는 불타올라. 남자 생각으로. 그건 좀 이상하나? 정열적으로 성경에 나왔으니까 막 불타올라. 그러니까 몸에서 그걸 안 하면 병이 되는 겁니다. 너무 그게 심하면 그냥 그 결혼하는 게 좀 여자는 낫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남자하고 여자는 좀 틀리게, 남자는 태어나서 사춘기로 끝납니다. 변화가 수염이 나고 어깨가 넓어지면서 이런, 여자는 어떻게? 사춘기 오잖아요. 그 다음에 뭐 한다? 응? 배란, 임신, 배란. 응? 그리고 어떻게 돼요? 출산도 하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런 다음에
키우는 거.
갱년기.
아, 갱년기.
그 다음에 뭐가 온다? 폐경. 여자 같은 경우는 몸에 이제 그거 자식이나 이런 걸 하기에 많은 변화가 있기 때문에, 여성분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돌을 갈구하는 게 좋습니다.
음.
그래서 음과 양은 이런 우리한테 큰 도의 기본이 되는 그게 됩니다. 제가 옛날에 그 영화를 하나 봤는데 제5원소라고 영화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철학적인 영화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제5원소 스토리가 지수화풍, 그러니까 지수화풍.
지수화풍에서 이 네 개의 원소에서 마지막 다섯 번째 원소를 갖다 구하기 위한 영화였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주인공, 그 브루스 윌리스하고 그 여자하고 둘이 사랑을 하게 되면서 그 열쇠를 찾는 스토리. 이게 뭡니까? 지금 배웠지 않습니까? 뭘 배웠다? 음양을 배웠다.
음과 양,
그러면 지수, 이거는 음, 화풍, 요거는 화와, 이거는 목기잖아요. 풍. 이건 뭐야? 양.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는 음이고, 이거는 양이고.
양.
그럼 얘 둘이 조화를 이루었을 때 거기서 제 원소의 사랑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사랑은 음양이 정확히 조화를 이루었을 때, 그때가 불교적으로 뭐 얘기하면 해탈, 해탈 말고 뭐 우리가 무슨 열반에 들었다, 기분이 최고로 좋다.
음, 완벽하다.
그런 게 뭐 우리 뭐 열반에 들면 뭐 기분이 어떻다 뭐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항상 우리는 살면서 열반에 들 때가 많습니다. 사랑을 할 때도 열반에 들고, 뭐 내가 추구했던 거, 내가 이게 모자랐는데 내가 열심히 해서 이걸 갖다 얻었을 때도 열반에 들고, 내가 어머니의 사랑을 전혀 받지 못했는데 그 어머니가 나타나 날 안아줬을 때 우리는 열반에 들게 됩니다. 그래서 지수화풍, 요것도 그 영화에서 말하는 메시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인간 자체가 우리가 결혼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이렇게 음과 양이 있다면 자기 스스로 음과 양을 갖다가 맞추는 노력, 그런 식으로 살아간다고 하면, 그래서 이게 맞춰진다 하면, 그러면 항상 여기서 뭐가 튀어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태그 이렇게 뭐가 튀어나온다? 행복이 튀어나온다.
음,
내한테 귀한 사람을 만난다든지, 내가 필요로 하는 돈이 생긴다든지, 내가 이루고자 하는 꿈이 이루어진다든지, 항상 맞출 때마다 무언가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까 결혼 이야기는 좀 그냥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얘기한 거고, 그래서 사주명리 상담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요걸 갖다가 베이스에 깔고, 아, 이 사람이 양이 부족하구나. 안 그러면 운대로 봤을 때 대운에서 이 사람이 이게 모자란데 이게 또 들어오구나. 이게 음양이 조화가 되어 길 한 개 나오는데 이렇게 되구나. <clears throat> 그런 식으로 이제 베이스를 깔고, 그래서 음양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처음에 뭐 솔직히 시간의 음양, 감정의 음양, 사물의 음양, 그리고 이거 고서들에 나오는 상호 대립, 뭐 이런 얘기가 하나하나마다의 시간을 한 시간씩 투자해서 강의를 해도 결코 아깝지 않은 겁니다. 음양은. 그래서 음양을 갖다가 해는 양이고 달은 음이다. 이걸로만 제발 끝내지 마시고 철학적으로 자기 사색, 공부를 해, 자기 이걸 깊이 공부하면 이건 자기 게 되는 겁니다. 내 사상이 되고 내 철학이 되기 때문에 이 철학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상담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짧지만 시간이 없으니까 짧지만은 그 얘기는 해야 되는데 어차피 이건 그 시간이 잠깐 이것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명리학에서는 추구하는 게 이겁니다. 음양 화평, 음양 화평지인을 추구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음양이 화평하다, 동일하다. 이 사람이 성인입니다. 대부분의 성인들은 이 상태입니다. 이렇게 좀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